디모데후서 3장 10절에서 마지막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전반부는 복음을 위하여 고난받을 것과 고난 가운데 어떻게 사역해야 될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제와 오늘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고린도후서 3장은 말세에 나타날 현상과 말세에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해야 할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에 사도 바울은 말세에 일어날 거짓 교사들의 불의한 행위에 대해서 경고하고 그들이 결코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말한 후에 이제는 자신이 지금까지 어떻게 가르치며 살아왔는지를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보면 10절에서 11절을 보시면 바울의 삶에 대해서 묘사하는 9개의 목록이 등장하는데요. 이것은 거짓 교사들의 삶에 관한 8개의 목록과 대조가 됩니다. 11절 말씀에 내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라는 이 말씀은 디모데가 이미 눈으로 보고 알았던 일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10절 말씀에 나의 교훈이라는 말은 바울이 전한 복음을 뜻하죠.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행실은 주님의 말씀의 실천이죠. 바울은 주님의 도를 전하면서 그 도를 실천하는 언행일치의 삶을 살았습니다. 의향은 삶의 목적입니다. 바울의 삶의 목적은 주님의 도를 전하는 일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죽기까지 감당하는 일이었죠. 그래서 이를 위해서 네 가지, 즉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로 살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11절을 보면 바울은 박해와 고난을 받았던 일을 디모데에게 상기시켜 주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를 쓸 시점에서 약 20년 전 1차 전도여행 시 이 지역들에서 당했던 박해와 고난을 루스드라 출신 디모데가 너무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유대인들이 충동한 무리들에 의해서 돌에 맞아 죽을 뻔했습니다. 이때 박해자들은 바울이 죽은 줄 알고 바울을 성읍 밖으로 끌어냈습니다. 어떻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이렇게 비참할 정도로 박해와 고난을 받을 수 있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바울은 박해와 고난은 필연적인 것이고 오히려 그 가운데 주님께서 자신을 건져서 살려주셨음을 간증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바울이 지금 약 20년 전의 일을 디모데에게 왜 상기시켰겠습니까? 그것은 이런 뜻이죠. 너도 나처럼 박해와 고난을 받을 것이나 주님께서 너를 지켜주실 것이다. 이것을 명심하게 한 것입니다. 복음을 전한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다고 해서 어떤 탄탄대로와 성공과 명예와 인정을 받는 그러한 일은 별로 없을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어떤 대접을 받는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반드시 너를 지켜주실 것이다. 너의 사명을 다할 수 있도록 함께 하실 것이다. 이것을 명심해라. 지금 디모데에게 이 말씀을 하고자 하는 거죠. 그래서 이어지는 12절 말씀을 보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왜 믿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이 땅을 살아가는 자들이죠. 그것이 예수를 믿는 목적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고자 하는 자는 무엇을 받는다고요? 부귀, 영화, 건강, 성공, 인정 이런 것이 아니라 박해를 받으리라. 오늘 말씀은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사는 사람이란 주님께서 가신 길을 따라 걸어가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삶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주권을 늘 인정하는 삶이고 주님께서 가신 길을 따라 걸어가는 사람입니다. 인자는 머리 둘 곳조차 없다라고 하신 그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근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삶을 살아가면서 바로 이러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성공과 인정의 삶을 소망하며 예수를 믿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믿었는데 우리에게 따라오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니까 우리는 주님을 원망하고 또 원망하다가 그 길을 따라가기 싫어서 우리는 그 길을 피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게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필연적이죠. 박해가 있어도 주님께서 가신 길을 따라 걸어가는 이유는 이제 나중에 4장에서 살펴보겠지만 바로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기 때문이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런데 이와 대조적으로 주님 밖에 있는 사람은 박해를 받지 않지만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를 다음 구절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13절 말씀이죠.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이들은 앞에서 언급하였듯이 마음이 부패한 사람들이고 얀네와 얌브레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에베소 교회의 거짓 교사들은 속이는 자들이었죠. 따라서 12절 13절의 경건한 자와 악한 자의 바울과 거짓 교사들의 대조인 셈입니다. 바울은 경건한 자이지만 거짓 교사들은 속이는 자들이죠. 경건한 자들의 특징은 핍박과 고난을 받는 것이지만 속이는 자들은 핍박을 받지 않습니다. 그들은 불의한 세상에 속해서 경건한 자들을 핍박하는 자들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울은 앞으로 그들이 점점 더 악해져 갈 것이다, 이렇게 경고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처럼 속고 속이는 세상 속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의 삶의 자세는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는 것이란 말이죠. 그것이 오늘 본문 14절, 15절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이 말세에 악한 것들이 득세하고 거세집니다. 이런 것들로부터 오염되지 않고 속지 않으려면 바울은 지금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해야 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시제가 현재 명령법인 것을 보시면 지속적인 행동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지속적으로 배우고 지속적으로 확신한 일에 거해야 된다. 진리에 대한 확신이 없는 자들은 늘 속죠. 바울은 디모데가 이미 배우고 확신하는 가운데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디모데가 해야 할 일은 이미 배워서 알고 있는 지식과 확신 가운데 계속해서 거하는 것입니다. 디모데는 이미 배운 지식만으로도 거짓 교사들의 잘못을 책망하고 성도들을 진리 가운데 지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중요한 것은 디모데가 핍박에 대한 두려움과 복음에 대한 부끄러움 때문에 그 확신을 잃어버리지 않는 데 있는 것이죠. 악한 세력과 맞서 싸울 능력이 바로 성경 말씀, 하나님 말씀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가 이미 배운 것으로 인해서 확신할 수 있는 이유를 두 가지를 오늘 본문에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무엇입니까? 디모데는 자신이 누구에게서 배웠는지 잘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것은 디모데를 가르친 자들이 믿을 만한 인물이었기 때문에 확신할 수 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훌륭한 스승 밑에 배운 사람은 자신의 지식에 대한 자부심과 확신을 가질 수 있죠. 디모데를 가르친 스승은 그의 어머니 유니게와 외조모 로이스와 바울 자신입니다. 이들은 디모데를 속이는 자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경건하고 진실한 자들이기에 디모데는 자신이 배운 것에 대해서 확신할 수 있습니다. 배우고 확신한 일이란 진리의 말씀을 배울 때 확신하는 것이죠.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외조모 로이스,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커서는 이제 바울로부터 더 깊이 있는 복음의 진리를 배웠죠. 자, 다음으로 디모데가 확신할 수 있는 두 번째 이유는 그가 어려서부터 배운 성경이 가지고 있는 능력 때문입니다. 자, 15절 말씀에 성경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많이 암송하는 말씀인데 성경은 디모데에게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줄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이렇게 바울은 설명을 합니다. 그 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 주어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깨닫게 된 성경 지식은 디모데에게 참된 구원의 지혜를 주는 것이기 때문에 디모데는 자신이 배운 것에 대해서 확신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16절과 17절을 보시면 디모데가 어려서부터 배운 성경이 가지고 있는 능력과 성경을 배움으로 얻는 목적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번역된 이 헬라어 원문을 직역하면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호흡하시는. 그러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호흡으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호흡하고 있는 거죠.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읽고 또 듣고 묵상하고 공부할 때 우리에게 살아서 오늘날에도 말씀을 하고 있는 것과 똑같다는 거죠. 우리는 살아있는 말씀을 듣습니다.
죽어있는 말씀이 아니라 살아있죠. 그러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호흡으로 기록이 되었고 마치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곧 생명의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생명의 양식이라고 하죠. 우리가 이 말씀을 늘 먹어야, 쉽게 표현해서 늘 말씀을 양식으로 먹어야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받는 거예요. 이를 달리 표현할 때 성경은 뭐라고 말하죠? 성령의 영감으로 기록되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사람의 손을 통해서 기록이 되었지만 성령님께서 영적 감동을 사람에게 불어넣어 주셨죠. 하나님께서 생명의 호흡을 불어넣으신 성경은 오늘 16절에 보니까 네 가지 유익이 있다고 하죠. 교훈, 책망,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함. 그리고 사람이 성경을 통해서 이 네 가지 과정을 수료하게 되면 두 가지를 얻게 됩니다. 그것이 17절 말씀에 나와 있죠. 하나는 뭡니까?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고, 다른 하나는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란 구약에서는 선지자를 지칭할 때 주로 사용된 말씀인데 여기서는 성경을 가르치는 교사를 가리킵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거짓 교사와 그들의 가르침을 경계할 것을 말하고 있는데 거짓 교사와 대비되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온전하게 하다라는 말은 적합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이 네 가지 과정, 교훈, 책망, 바르게 함과 의로교육함, 이것을 마치게 되면 성경을 가르칠 수 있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적합한 존재가 된다라는 뜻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바울이 디모데에게 성경을 더욱더 가까이 하고 배우라고 권면하지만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오늘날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비록 이 말씀은 그의 영적 아들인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권면하는 말씀이지만 오늘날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적용되는 말씀이죠. 성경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될 때 바로 앞에서 말했던 말세와 박해와 고난 가운데 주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오롯이 걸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될 때 말세의 얀네와 얌브레처럼 거짓을 퍼뜨리는 사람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것입니다.
타락해가는 말세에 바른 길을 제시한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 성경뿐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에서 배우고 성경의 기준에 따라 살아가십시오. 거기에서 지혜를 얻고 능력을 얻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이 복잡한 세상 그리고 어지러운 이 시대를 온전히 분별할 수 있고 선과 악을 구분할 수 있으며, 그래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를 경건의 능력이 있는 자로 빚어줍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이 말씀을 늘 묵상하고 배우고 우리 가슴에 새기는 그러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함으로 말세의 고통의 때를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이 말씀 성경을 매일 묵상하고 배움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어지러운 세상에서 오롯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